안녕하세요. 포항의 DS5WIS입니다. 자, 오늘 어, 모 오님께서 연락이 오셔서 OLED가 안 나온다, OLED를 설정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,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켰습니다. 어, 지금 이 핫스팟은 정상적인 게 아니고요, 이 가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OLED를 설정을 하려면은 지금 pi-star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런 식으로 바뀌었죠. 어, 내부 온도도 표시가 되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자, 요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, 어, 요거 OLED 설정하는 거하고 pi-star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된, 어, 그 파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여기 화면에 나오면은 OLED를 설정을 할 때는 먼저 여기에 보면은 어, OLED 타입 쓰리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요 크기 여기에 OLED 쓰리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모뎀을 선택하셔도 되고 다른 걸 선택하셔도 되고, 일단 모뎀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뭐 건들 필요도 없고, 요렇게 설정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요 움직이는 거 있죠. 움직이는 것은 어디서 설정을 하냐면은 어, 여기에 어, 요 메뉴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엠엠디브이엠 호스트 있죠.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<clears throat> 쭉 내려가면은 OLED 타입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설정하는 것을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OLED라는 항목이 있죠. 여기에 <clears throat> 어, 요 스크롤 항목이 있고 어, 세 가지 항목이 일일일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스크롤은 이 좌우로 움-, 요게 좌우로 움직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스크롤을 이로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, 이로 변경하고 저장을 하면은 요 화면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저장이 되면서 이게 안 움직이죠. 고정대가 있죠. 그게 요 항목입니다. 다시 또 내려가야 되겠죠. OLED 어, 있네. 여기에 스크롤이 이 번을 맞추고 저장하시면은 고정되어 있습니다. 다시 일 번으로 변경 뒤에 저장하시면은 <clears throat> 다시 여기 움직이겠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, 어디 갔지? 아, 여기에 요것은 뭐냐면은 이 상하 좌우 반전입니다. 상하 좌우 반전. 어, 예를 들어서 전원부가 여기 꼽혀 있죠. 상단에 꼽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거꾸로 돌려 있을 때는 <clears throat> 이 글자가 반대로 돌아가야 되겠죠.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 번을 해주는 거하고 여기서 이 번을 해주는 거하고 달라지겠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번을 하면은 거꾸로 되죠. 글자가 좌, 어, 상하 반전. 다시 일 번으로 하면은 또 다시 반대로 돌아가겠죠. 어, 찾아가려고 해도 힘드네. 다시 요거를 일 번으로 하면은 다시 위로 바뀌겠죠. 방향이. 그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. 어, 그리고 여기에 뭐더라? 어, 제가 아까 설정해 놨는데, 아, 어, 글자 표시 요거는 일로 해 주셔야 됩니다. 일로. 그래서 어, 요 두 가지 에, 항목으로 갖고 여기 움직이게 할 것이냐, 고정되게 할 것이냐, 상하 바, 장, 에, 상하 반전을 할 것이냐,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새로 생긴 게 뭐냐면은 다시 빠져나가겠습니다. 나갔을 때 이 calibration, 쉽게 옵셋값, 옵셋값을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정상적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완전한 시범을 보여주기 힘들고 대략 하는 방법, 어, 여기 calibrate 누르시면은 요런 항목이 뜹니다. 그러면은 지금 저는 와이에스에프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. 그 스타트를 누르고 어, 지금 뭐 디엠알로 설정되시면 디엠알 누르시면 되고요. 와이에스에프, 와이에스에프. 저는 와이에스에프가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누르겠습니다. 조금 기다리시면은 요게 파란 불로 바뀝니다. 파란 불로 바뀌면은 어, 지금 주파수가 사삼사칠 팔공공으로 세팅이 되어 있죠. 그 요 스타트를 여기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. 이게 옵셋 값이 좀 많이 틀어졌다. 초창기에 뭐 핫스팟이 동작이 안 된다. 그럴 때는 옵셋 값이 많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십오를 선택해서 마이너스 하면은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죠. 다시 플러스 하면은 제로가 되고, 오십으로 했을 때는 뭐 오십씩 단위가 변하겠죠. 뭐 백을 하면은 백씩 변하고, 그래서 어, 여기에 피티티를 눌러가면서 지금 여기 보면 오프라인으로 돼 있죠. 어, 초점이 잘 안 맞아지네. 오프라인으로 돼 있는데 어, 여기서 무전기로 어, 플러스 옵셋 값인지 마이너스 옵셋 값인지 잘 모르죠. 그것들은 뭐 큰 단위부터 플러스해서 피티티를 한번 잡아보고, 그 다음에 다시 플러스로 백을 더해서 피티티를 한번 잡아보고, 또 백을 한번 더해서 피티티를 잡아보고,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바가 뜰 겁니다. 어, 몇 프로, 어, 그 비이알 값이 몇 프로 나온다. 여기도 나타나겠죠. 그러면은 적당하게 단위가 이십오, 오십, 백으로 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세밀한 정, 어, 저장을 못합니다. 그래서 대략적인 옵셋 값을 선택을 하고 나신 다음에 save offset을 하면은 어, <clears throat> 어, 저장이 되겠죠. 삼백을 제가 저장했죠. 여기는 지금 제가 그 완전한 구현을 못하기 때문에 에, 여기에 보면은 그래프로 이렇게 비이알 값이 나타날 겁니다. 그러면은 다시 빠져나가시면은 <clears throat> 빠져나가시면은 어, 여기에 대시보드 가면, 아, 지금 뻗었네요. 대시보드에 어, 피티티를 잡아보면은 비이알 값이 나오겠죠. 나오면은 뭐 플러스 몇 프로 나온다. 그러면은 또 세밀하게 조정할 때는 다시 엠엠디엠 호스트 여기 가서 여기 있죠. 옵셋값. 아까 삼백이 저장돼 있죠. 자동으로 삼백. 여기서 뭐 삼백에서 뭐 <clears throat> 비이알 값이 플러스 뭐 몇 영, 뭐 일 퍼센트 정도 나온다 이러면은 여기서 어, 삼백오 정도 오 단위로 공, 오 단위로 그 다음에 공, 오, 삼백오로 또 다시 저장을 해서 또 다시 피티티를 잡아보고 어, 그렇게 하면은 비이알 값을 대시보드 보시면서 비이알 값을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OLED 설정하고 비이알 값 맞추는 calibration 하는 여기에 하나 생겼다 하는 거 어, 참고로 말씀드리고, 어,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정확하게 이게 그래프 나타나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참고사항으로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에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세븐쓰리.